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의 한수정입니다. 자, 오늘 화이트데이라서 선물 주고받을 일이 많으실 텐데 우리 주식시장은 선물보다는 충격을 안겨준 하루였습니다. 미국의 에스브이비, 이 은행의 어, 파산에 미국과, 미국의 개입이 지원이 약속이 됐지만 투, 어, 투심은 오늘도 얼어붙은 모습을 더욱더 보여줬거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도 이에 따라서 조금 충격을 많이 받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위로와 조언도 좋지만 더 좋은 거라면 수익을 안겨다 드릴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게 저희 주토피아가 해야 될 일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도 좋은 종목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방송 보시면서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노란톡방으로 들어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보이시죠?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이 큐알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기만 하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 상단에 뜨는데요. 그거 누르시고 그룹 채팅 입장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셔서 저희 노란톡방으로 확실하게 들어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이천여 개 종목 중에 상승해줬던 종목은 단 백 개의 종목만이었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이미 여러 종목으로 삼월 동안에 또 수익을 챙겨갔기 때문에 아쉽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과연 내일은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우리 방송에서 소개가 나간 종목들이 또 수익을 안겨다 줄지 계속 기대가 되거든요. 저희 주토피아와 함께 하시면서 내일장 대비해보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점검부터 해보시죠. 코스피와 코스닥 오늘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먼저 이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이천삼백사십팔 점 구칠 포인트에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은 무려 삼 점 구일 퍼센트 하락으로 거의 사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칠백오십팔 점 영오 포인트에 거래 마쳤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함께해 주실 우리 전문가님 소개해드려야 되겠죠. 매주 화요일의 남자입니다. 단기 급등주 그리고 폭등 차트의 정석을 보여드리는, 그리고 토네이도급 종목 회전율을 자랑하는 우리 빅스 전문가님인데요. 빅스 전문가님의 장점은 방송에서도 종목들을 후하게 챙겨주시고 노란톡방 안에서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진짜 수익을 안겨드릴 만한 종목들 자세하게 풀어드리고 있다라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그걸 다 수익률로 만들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도 함께해 주시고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월 동안에 전문가님의 통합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의 수익률 챙겨가고 있는데요. 보시면 종목들의 개수도 상당히 많고요. 또 이 종목들이 다 수익을 잘 챙겨줬습니다. 인포뱅크가 사십칠 퍼센트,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사십이 퍼센트, 엔피데이터솔루션 쭉쭉쭉쭉 가다가 스코넥이 오 퍼센트, 적게는 오 퍼센트부터 많게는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까지 저희가 여러 종목을 빠르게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노란톡방 안에서 분봉 단위로 철저하게 계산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만 오신다면 삼월 동안에도 수익을 잘 챙겨갈 수 있을 텐데요. 자, 지금 삼월 중반에 다다랐는데 지금 통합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무려 지금 중반인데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동국산업이 사 거래일 만에 이십팔 퍼센트, 현대공업이 또 사 거래일 만에 십팔 퍼센트, 길어야 이 주입니다. 뭐 이 거래일, 사 거래일 계속해서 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삼월 중반이잖아요, 여러분. 남아있는 삼월 동안에 또 여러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중에도 전략 세워주시고 무엇보다 오늘 방송에서 소개해드리는 종목들도 정말 알차게 준비해 주셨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채널 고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핫 이슈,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이슈에 주목을 하셨을까요? 금과 건설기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텐데 먼저 금부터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상황에 따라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더욱더 짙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에 따라서 금값에 대한 상승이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는 또 금 관련주로 어떤 걸 공략해보면 좋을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이 내용 정확하게 짚어주실 테고요. 건설기계와 관련된 이슈는 저희가 여러 번 또 짚어드렸었고 수익도 여러 번 챙겨드렸습니다. 삼월 동안에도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과연 오늘은 또 어떤 이슈에 집중을 하셨는지 잠시 후에 함께 들어보시죠. 자, 오늘 방송 보시면서 우리 빅스 전문가님의 종목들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수익을 꼭 챙겨가고 싶다 하신다면 지금 바로 노란 톡방 들어오셔야 되겠죠. 화면에 보이고 있는 큐알코드에 스마트폰 카메라 켜셔서 갖다 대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딱 뜨고요. 그거 누르시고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셔서 지금 바로 노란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식의 유토피아 오늘도 바로 출발해 보시죠. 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유튜브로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유튜브 검색창에 팍스경제TV 실시간 이렇게 검색하시면 유튜브로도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여러분 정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제가 기운이라도 좀 내시라고 빨간 옷도 입어봤는데 어떻게 힘이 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어려운 시장이었지만 여러분들 따스하게 또 공감해 주시면서 내일의 전략 세워주실 우리 빅스 전문가님 인사부터 드려볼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빅스입니다. 아, 오늘 국내 증시 그냥 혼돈 그 자체였던 것 같습니다. 에스브이비 사태가 불러온 국내 증시의 하락, 대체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게 되는 걸까요? 지금 우리가 그나마 기대를 했던 씨피아이 발표, 예, 방금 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씨피아이 발표 자체는 예상치에 부합하게 됨으로써 이제 이 증시의 상, 이 사실상 다시 한번 반등을 불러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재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추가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또 어디까지 빠지게 될지, 아, 분명히 최근에 국내 증시가 상승을 불러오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는 거기에 가, 마땅한 같은 상승세를 불러오지 못했었죠. 하지만 이번 하락은 오히려 최근에 조금, 조금밖에 회복해주지 않았던 여러분들의 계좌를 다시 한번 큰 폭으로 하락으로 보낼 수가 있었던 그런 하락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내일부터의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대응조차도 굉장히 중요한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혼자서 하긴, 혼자서 대응하기 힘든 국내, 국내 증시의 대응, 제가 옆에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한번 즐겁게 대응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큐알코드 찍으시고 노란 톡방까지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방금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에 부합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베이비 스텝에 대한 기대감은 조금 남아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하지만 여전히 지금 글로벌 시장 전체가 좋지가 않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지 그것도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참 어려운 시장인데 우리 빅스 전문가님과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노란 톡방 들어오셔서 장중 전략도 받아보셔야 되겠죠. 자, 화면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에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큐알코드 갖다 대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에 딱 뜹니다. 그거 누르시고 링크 누르시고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셔서 저희 노란톡방 들어오신다면 우리 빅스 전문가님의 전략도 알뜰하게 챙겨드리겠죠. 자, 그러면 오늘 시장 점검부터 좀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제는 사실 생각보다는 그렇게 타격을 안 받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충격을 많이 받는 건지 시장 어떻게 보신 건지 분석을 바로 들어볼게요.
네, 맞습니다. 아, 오늘 국내 증시 사실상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스브이비 사태가 이번 하락을 좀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제 에스브이비 사태가 추가적으로 나오지, 이제 추가적인 이슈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면서 어느 정도 일단락되었나라고 싶었을 찰나에 이 오늘 국내 증시의 하락을 불러왔던 것은 사실상 반도체에 대한 이슈와 그리고 신용 반대 매매에 대한 물량이 좀 출회가 되면서 증시의 하락을 좀 불러왔다라고 먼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덧붙여졌던 게 이 씨피아이 발표에 대한 관망세까지 좀 겹쳐지게 되면서 어, 좀 다소 좋지 않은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화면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증시는 오늘 씨피아이를 앞두고 공포감이 커진 국내 증시였습니다. 매수 여유도 없어서 막 낙폭 만회조차, 이 낙폭에 대한 만회 시도조차 하지 못했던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참고로 어제, 저, 어제 저녁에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열 시에 연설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추가적으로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 이 은행에 대한 규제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하겠다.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추가적인 연설만 있었을 뿐 어, 추가적인 이런 조치 내용 같은 건 없었습니다. 이 여기에 대해서 삼월에 에프오엠씨의 동, 동결 전망까지 제기되고 있었는데 이런 어떻게 보면 동결, 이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이 동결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조금 동반이 되면서 시장에 훈풍을 불러올 수도 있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도체에 대한 실적 우려감과 그리고 연일 은행주들이 급락했던 부분이 아무래도 투매 흐름을 좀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해서 추가 파산 가능성마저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지금 말씀드리자면 이 지금까지 이 에스브이비 사태로 발생된 은행주들의 시가총액이 감소했, 하락했던 규모 자체가 약 사천육백오십억 달러가 감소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만만치 않은 타격을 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반도체 실적 우려, 이게 이제 기업 실적 우려에 대해서 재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이 삼성전자의 반도체 실적 부분은요, 이 삼조 원 이상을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시장에서 이 우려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조금 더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하루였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사실상 이 증시를 억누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신용 반대매매 물량이 출회됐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월 십일 기준으로 반대매매 금액이 약 이백삼십억 정도였습니다. 일월 초 이후에 가장 큰 금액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시장에서 안 그래도 예탁금 자체가 그렇게 늘어나지 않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 예탁금이 많지도 않았던 사정, 상황에서 신용 잔고가 거의 사십 퍼센트 수준에 육박한다고 이미 전해져 있었기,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반등을 보이더라도 이 신용 물량을 한번 좀 덜어내고 가야 될 시장의 무게감이 조금 더 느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 지수 차트를 보면서 조금 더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어, 수급이 굉장히 좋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낙폭은 확대되어 가고 있지만 매수 유입이 없어서 이 낙폭에 대한 만회조차 하지 못했던 그런 흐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나 오늘 외국인이 선물과 현물 그리고 옵션까지 모두 매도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이 매도 흐름 속에 코스닥 하락 종목 수가 역대 최대치까지 좀 갱신을 하게 되면서 오늘 장 초반에는 이 코스피와 코스닥 합쳐서 백 종목이 겨우 넘겼습니다. 상승하는 종목이 최근에 하락장과는 비교도 못할 그런 하락장이었는데요. 참고로 연초에 이십삼 년 일월에, 일월에 이 연저점을 위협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도 그때보다 더 오히려 심한 그런 하락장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오늘 조금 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요. 미국 증시와 달랐던 국내 증시를 최근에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미국 증시는 조정을 좀 상당히 이어왔었던 반면 국내 증시는 뭐 중국의 reopening이나 이차전지나 에이아이 챗봇주들의 랠리를 통해서 주가 하락을 어느 정도 방어를 많이 해놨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상대적으로 높이 올라가 있던 주가에 대해 매물 출회가 나왔던 점이 오늘 낙폭을 조금 더 키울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이차전지나 에이아이 챗봇 이런 기타, 최근에 상승을 좀 강하게 보여줬던 종목들을 한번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이다 라고 힌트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해당 종목들 중심으로 낙폭 확대 가능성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고요. 방금 전 이제 우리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홉 시 삼십 분에 미국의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물론 예상치에 부합하는 것으로 발표가 되었고 발표가 됨과 동시에 이 미, 미국 증시의 선물 지수가 어, 큰 변동성을 확대, 이, 만들어내고 있는 과정인데요. 아무래도 지금 이런 변동성이 지금 중요하겠지만 오늘 제일 중요한 건 내일 국내 증시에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미국 증시의 종가겠죠. 이 지수 차트의 종가를 살펴보고 우리가 내일 증시를 한번 대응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양시장은 현재 주요 지지선에 도달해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현재에서 더 이탈을 하고 내려가게 된다면 대응이 조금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행히도 씨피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어, 우리가 예상했던 바로 나오게 되면서 아, 그나마 한숨 좀 덜어낼 수 있었던 그런 것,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하기에 여기서 이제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옆에서 시황 브리핑도 해드리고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늦지 마시고 그 종목들 함께 수익 보고 싶다 하시면 지금 바로 노란톡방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분석을 자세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역시나 지금 씨피아이 지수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놓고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이 워낙 중요한 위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내일 시장을 정확하게 대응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여기서 저점이 더 깨진다면 좀 어려워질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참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우리 빅스 전문가님이 열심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게 피부로 와닿아야지 우리가 매매하실 때에도 또 수월하게 전략에 따라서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전문가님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밀착 케어를 해드립니다. 노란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큐알코드 스캔하시죠. 화면에 지금 큐알코드 나가고 있는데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큐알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 상단에 딱 뜹니다. 그거 누르시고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셔서 들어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저렇게 창에 보이는 것처럼 어, 이렇게 빅스 대표님이라고 주토피아 빅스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러분들 나오니까요. 그거 검색하셔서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